오늘 준비한 사건은 2018년 3월 국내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30대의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자 지난 시절 이혼의 아픔을 겪은 후에 아이를 키우며 열심히 살아가던 사람들이었고 서로를 만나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한 뒤 키우던 아이들까지 함께하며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어느 날 난데없이 비극의 씨앗이 툭 하고 던져졌습니다. 유통업을 하던 남편이 해외로 출장을 떠났던 그날부터였습니다. 이 사건은 죽음을 통해 억울함과 진실을 알리고자 했던 한 부부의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날의 비극의 중심에 있었던 또 다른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이 남자는 이 부부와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상황에 대해서 묘사하는 게 너무나도 달랐던 거죠. 사건 자체에 대한 내용도 그랬지만 이 사건에 대한 판결 그리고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과연 법원에서 이 정도로밖에 판결을 내릴 수 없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들기도 했습니다. 법에 대해 지식이 너무나도 얕은 제가 보기에도 이 두 번의 판결과 그 이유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닥쳤던 비극은 무엇이었을까요? 2017년 그리고 2018년 그들이 겪은 일과 이후에 겪어야 했던 일들, 그리고 사건을 향한 판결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좀 문제라고 여겨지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비극은 2018년 3월 3일 전북 무주의 한 캠핑장에서 30대 부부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 발견되면서 시작됩니다. 3년 전에 재혼으로 가정을 꾸렸던 젊은 부부였어요. 경찰과 구급대원이 현장을 찾아갔을 때 부부 중에 부인은 이미 사망한 상태로 침대에 누워 있었고요. 이 출입구 쪽에 남편이 누워 있었는데 발견했을 때는 의식이 약간 있는 상태였어요. 병원으로 후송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도 사망하게 됩니다. 방 안에서는 다 타버린 번개탄이 발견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였죠. 혹시 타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방 안에서 여러 장의 유서가 발견이 됐고 가족들에게 자살을 암시하는 문자를 보냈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면서 이 사건은 어느 젊은 부부의 동반자살 사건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남겨진 긴 유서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을까요? 가족들을 향한 미안한 마음 그리고 두 딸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담은 유서에는 한 번에 봐서는 조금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냐면 이 유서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이 있었던 거예요.
너는 내가 지금 내 성질을 못 이겨서 이런 선택을 하지만 죽어서라도 너에게 끝까지 복수할 테니 기다리고 있어라. 혹은 당신은 지금처럼 추잡하고 비굴하고 구차하게 그렇게 끝까지 살아야 한다. 그래서 남은 평생을 우리가 보낸 1년 지옥보다 1000배, 10,000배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야 한다. 이 외에도 누군가를 저주하는 듯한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곳곳에. 도대체 누구를 향한 말일까요? 그들이 죽으면서까지 지목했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한 사람은 다름 아닌 이 남편 김 씨와 오랫동안 친구였던 30년 지기 친구인, 그리고 또한 과거에 동업까지 했었던 박 씨였습니다. 가족들에게도 너무 익숙한 인물이었던 거죠. 사실 그들은요, 이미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 박 씨와 법적 분쟁 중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그들이 사망하기 약 1년 전인 2017년 4월 이 박 씨가 이 부부 중에 남편인 김 씨가 해외 출장을 간 틈에 아내 이 씨를 성폭행했다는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법원은 이 문제에 대해서 1심에서 이 박 씨의 강간 혐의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내렸고요. 2심 공판이 시작된 지 3일 후에 이 부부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법원 판결에 대한 부분은요, 1심과 2심에서 그들이 제기한 판결의 이유와 이후 판결이 뒤집힌 내용까지 조금 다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이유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뒷파트에서 다시 꺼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을 다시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박 씨라는 남성이 2017년에 자신의 죽마고우 김 씨가 해외 출장을 간 사이에 그의 아내 이 씨를 성폭행했고, 이후에 정신적인 고통을 견디다 못한 부부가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2017년 4월 가해자 박 씨와 김 씨의 아내 이 씨 사이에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같은 날들의 기억에 대해서 박 씨와 이 씨의 주장은 너무나도 달랐지만 두 사람이 각각 주장하는 그날의 기억에 대해 모두 다 되짚어보려고 합니다. 2017년 4월 10일 유통업을 하고 있던 남편 김 씨는 해외 출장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떠나던 날 이 김 씨의 옛 친구였던 박 씨라는 사람이 김 씨의 아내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한 거죠. 만나자는 거예요. 사실 김 씨와 박 씨는요, 30년 지기 친구이긴 했지만 함께 동업을 하는 과정에서 좀 사이가 틀어지고 멀어졌다고 해요. 그 이후에 딱히 큰 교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씨는 박 씨에게 이렇게 말해요. 남편 없이 단둘이서 만나는 거 좀 그렇습니다. 라고 자신의 의사를 표현을 한 거죠. 근데 이 박 씨는 끈질기게 내가 진심으로 할 말이 있다라면서 만나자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결국 이 씨는 무슨 일인지 궁금하기도 한 마음에 밤 10시경에 동네 커피숍으로 그를 만나러 나갑니다.
자리를 잡은 두 사람. 그런데 남편의 친구 박 씨가 난데없이 누군가와 큰 소리로 통화를 하고 전화를 탁 끊어버려요. 반대편에 앉아있던 사람이 어떨까요? 놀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더니 다짜고짜 이 씨에게 내가 진실을 알려줄 테니 놀라지 말아라 라는 말을 하면서 네 남편 김 씨에게 숨겨진 아들이 있다 라는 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김 씨의 흠이나 과거의 여자관계, 과거의 어떤 이렇게 캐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 씨가 들어서 좋을 리 없는 그런 말들을 다 늘어놓은 거예요. 당황한 이 씨는 그 자리를 피하기 위해서 커피숍 밖으로 나왔고요. 박 씨도 따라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차에 타라고 요구를 했죠. 사실 여기서 커피숍에서 자리를 박차고 나왔을 정도로 당황했던 사람이라면 박 씨의 차를 안 탔을 거예요. 싫다고 얘기를 하거나 저항을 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씨는 어떤 압박 때문인지는 몰라도 순순히 박 씨의 차에 올라탑니다. 뒷좌석에 두 사람이 탔어요. 근데 갑자기 박 씨가 자신의 휴대폰으로 아는 선배에게 전화를 걸어요. 여기서 스피커폰으로 이제 옆에 있는 이 씨가 들을 수 있게끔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선배에게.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내 말을 안 듣는다. 내 손에 낫이 있는데 앞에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선배와 전화를 끊고 난 이후에 후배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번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김씨, 그러니까 이 씨 남편 연장 놓으라고 하면 네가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묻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대답은 제가 처리해야 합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당시 그와 통화했던 두 사람 중에 이 씨가 선배라고 표현했던 사람은 현직 경찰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요, 당시에 박 씨와 통화했던 건 기억이 나지만 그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씨는 유서에 그 두 사람도 죗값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뒷좌석 차 안에서 이런 통화 내용을 듣고 겁에 질린 이 씨에게 박 씨는 왼쪽 뺨과 머리를 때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잘 봐, 이게 진실이야 라고 소리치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날 이후 박 씨는 계속해서 이 씨를 협박했고요. 집 앞에 찾아와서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집으로 당장 올라가겠다. 남편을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너희 두 딸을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서 이 씨가 집 밖으로 나갈 수밖에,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만나러 갈 수밖에 없게 만든 거예요. 사실 협박을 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남편 김 씨의 약점을 이용해서 그랬을 가능성도 있다는 건데 이 씨의 행동까지 이 정도로 통제할 정도의 어떤 약점을 쥐고 있었다는 게 되거든요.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어느 정도였길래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진 자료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두 사람이 모텔에 가게 됐다는 거예요. 며칠 정도 지나고 나서. 처음에 이제 모텔에 들어가서 맥주만 마시자고 했는데 싫다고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너 나 못 믿냐. 맥주만 마시고 나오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박 씨를 어쩔 수 없이 따라 들어갔다가 강간을 당했다고 이 씨는 주장을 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남편의 출장 당일부터의 일을 이 씨가 진술을 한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박 씨는 어떤 주장을 했을까요? 그는 남편과 이혼을 하고 싶어 했던 이 씨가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될 만한 과거의 비밀들을 그녀에게 알려줬다고 말을 합니다. 박 씨의 주장입니다. 일단은 그게 두 사람의 만남의 이유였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차 안에서의 폭행 문제도 사실은 폭행이 아니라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듣던 이 씨의 정신이 멍해지자 정신 차려라 라는 의미로 살짝 툭툭 친 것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상해요. 이 박 씨의 지인들이 조금씩 다 다른 말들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지인들이 너 뭐하러 친구도 없는데 친구 와이프를 따로 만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박 씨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우리 와이프랑 이 씨랑 좀 잘 지내보라고 나 그 말하려고 나간 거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 그런 말을 하려고 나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 씨가 자신에게 나 남편이랑 이혼하고 싶어요 라는 말을 꺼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그거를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 이혼에 도움이 될 만한 김 씨의 과거를 말해줬다는 거죠. 그날 이후에 그들은 나흘간 계속 만나서 커피를 마시거나 식사를 했고요. 이거는 사실로 밝혀져요. 그리고 이 씨의 남편이 돌아오기 직전에 서로 합의하에 관계를 가졌다고 말을 합니다. 너무나도 상반된 주장이죠. 근데 이 씨의 주장, 그 여성 이 씨의 주장, 그러니까 예를 들면 차 안에서 박 씨가 통화를 하면서 썼다고 하는 말들 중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내가 손에 낫을 들고 있는데 라던가 혹은 뭐 내가 김 씨에게 연장 놓으면 뭐 이런 표현들, 이런 부분들은 사실 거짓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좀 구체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박 씨의 주장은 거짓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이 부분은 사실 듣는 사람마다, 이렇게 전해 듣는 사람마다 엇갈릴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이 씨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전해들은 그들의 지인들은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이 씨를 처음 만난 이유가 남편과의 이혼 문제 때문에 만났다라고 말을 했고요. 또 다른 이들은 박 씨가 자기 아내와 이 씨가 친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에 만난 것이다. 그러니까 말이 조금씩 달랐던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말들이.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좀 이상한 점이 많아요. 박 씨의 주장대로 그런 이유로 만났다라고 하면 뭐하러 그 이후에도 며칠 동안 지속적으로 만남을 이어갔다는 걸까요? 용건이 있었으면 한번 만나서 전달을 하고 말면 되는데 또다시 만난다는 게 좀 납득하기 힘들잖아요. 뭐 그렇게 할 말이 많길래.
용건을 전달하던 와중에 뭔가 특별한 감정이 생기기라도 했다는 걸까요? 그리고 사실 이 두 사람이 정말 부도덕한 관계를 맺고자 해서 그런 짓을 했다면 이 씨는 사실 이것을 굳이 바로 다음 날 남편에게 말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불륜을 저지른 남녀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것을 더 숨기고 싶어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를 바로 다음날 남편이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그 얘기를 했었다는 거예요. 이게 조금 부자연스럽다는 느낌이 들었던 거죠. 게다가 그들이 처음 카페에서 만났을 때 당시 카페 직원은 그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카페 직원이 이렇게 말해요. 평소에 이 여성이 카페를 자주 찾았기 때문에 일단 이 종업원은 이 씨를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평소에 같이 오던 사람이 아니라 그날따라 다른 사람하고 함께 자리에 앉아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억을 했던 건데 그때 분위기를 기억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상대편에 있는 남성이 갑자기 화를 내고 소리를 질렀고 이 씨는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이 씨가 경찰에 진술했던 내용과 상당히 비슷한 묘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누구의 말이 진실일까요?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이 씨와 김 씨 부부의 말일까요? 아니면 감옥에서 자신의 말을 믿어달라면서 10장이 넘는 편지를 보내온 박 씨의 말일까요? 사실 그들이요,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진실을 전달하려고 했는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내용이에요. 알맹이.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 자체를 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상한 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야 하겠죠. 너무나도 큰 안타까움과 의문만을 남긴 채 두 부부는 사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법원의 판결 과정은 어땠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제점은 없었을까요? 4월에 있었던 사건 직후 경찰은 박 씨에게 강간 혐의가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경찰에서는요. 그리고 검찰로 사건을 송치를 했죠. 하지만 2017년 11월 18일 1심은 성폭행 증거가 부족하다면서 무죄로 판단을 했고요. 일부 폭행 혐의만 유죄로 인정을 해서 박 씨에게 징역 1년 6개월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어떤 판단을 했길래 이런 판결을 내린 것일까요? 사건 전후에 김 씨의 아내 이 씨가 보였던 태도를 이유로 피해자의 주장에 신빙성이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 또한 피해자가 구체적인 협박 내용과 이를 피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사건 전후에 그 모텔로 들어가는 CCTV 있잖아요. 그 CCTV에 찍힌 모습도 지나치게 자연스러웠다는 거예요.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거죠. 강압적으로 모텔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끌려가는 듯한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판단 자체가 조금 이해가 안 갔던 게 뭐냐면 무언의 위협이 있었을 수도 있거든요. 너 지금부터 CCTV 찍힐 건데 티내지 말고 따라와라.
표정 관리 잘해라. 라는 사전의 위협이나 이 사건 자체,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협박과 같은 저항할 수 없는 환경들이 분명히 이 씨의 당시 행동에 영향을 끼쳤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을 재판부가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또한 폭행은 인정을 하면서 관계는 합의하에 했다고 인정하는 것도 뭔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불과 4일에서 5일 사이에 자신을 폭행한 사람과 어떤 좋은 감정이 생겼다고 합의하에 관계를 가지겠어요. 그것도 남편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1심 결과가 나온 이후에 2심 공판이 시작되고 3일 뒤에 두 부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부부 없이 진행된 2심 공판, 과연 그들이 죽음으로 표현했던 억울함이 진실로 다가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2018년 5월 4일에 2심 역시 박 씨는 강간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받게 됩니다. 이번에도 당시 찍힌 CCTV 화면이 문제였어요. 또한 박 씨와 이 씨가 사건 이후에 10분 정도 이 가정에 관련된 대화를 나눴던 점도 당시 판결의 이유였습니다. 또한 실제로 박 씨가 이 씨의 내밀한 가정사를 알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박 씨의 주장에 따라서 그날 이 씨가 템포라는 삽입형 생리대를 착용하고 있었다는 진술에서 박 씨가 그 템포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템포 이렇게 알고 있는 점을 들어서 이것은 자유로운 성관계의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당시에 이 씨가 모텔에서 템포를 빼고 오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욕실로 들어갔다. 자기가 그 말을 들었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템포를 빼겠다는 거는 관계를 갖겠다는 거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관계를 갖는 것에 동의했다. 이렇게 본 거죠. 근데 이 주장도 박 씨의 주장이에요, 사실. 그리고 템포라는 것을 남성이 모르는 분들도 많겠지만 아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들은 정말 죽음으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할 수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박 씨의 말이 사실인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한 개인적인 판단은 실제 사건에 대한 전말과 그들의 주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끝나버릴 줄 알았던 판결에 대해서 2018년 10월 31일에 대법원은 성폭행 무죄를 선고했었던 원심을 파기환송했어요. 성폭행 사건을 심리를 할 때는 그 사건이 발생한 맥락에서 성차별 문제를 이해하고 성인지 감수성을 잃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라면서 원심이 여러 사정을 들어서 이씨 진술의 신빙성을 배척한 것은 성폭행 피해자가 처한 특별한 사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당시에 그 사건을 다시 판결을 해라 라고 돌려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판결을 다시 내리라는 건데 이렇게 사건을 환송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법원은 변론을 거쳐서 재판을 다시 해야 합니다.
결국 2019년 1월 대전고법은 대법원 파기환송 취지대로 박 씨에게 징역 4년 6개월에 40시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선고합니다. 성폭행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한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사건으로 인해 한 가정이 망가졌잖아요. 두 아이는 부모를 잃었고요. 누군가는 정말 하나뿐인 딸을 잃었는데 고작 징역 4년 6개월이라는 판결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제가 미제 사건이나 미스테리한 사건들, 알쏭달쏭한 그런 사건들을 여러분들하고 다루면서 분석도 해보고 의문점도 제기해보는 날이죠. 그래서 이 사건을 전달하기로 선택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종적으로는 판결이 난 사건이긴 합니다. 하지만 양측의 진술과 주장을 바탕으로 누구의 말이 좀 더 신뢰할 만한지, 그래서 이 최종 판결이 형량 말고 성폭행 혐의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최종 판결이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납득할 만한 부분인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하고 나눠보고자 오늘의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부부는 사건 이후에 그리고 첫 번째 재판 전후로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 자존심이 셌던 남편 김 씨는 아내가 자신을 만나지만 않았어도 그런 일을 겪지 않았을 것이라면서 친구 앞에서 자책하고 괴로워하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어땠을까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렸더라면 판결은 아마 달라졌겠죠? 아니, 달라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들이 죽음으로 억울함을 호소했기 때문에 이런 판결이 가능했다고 봐야 하는 것일까요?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남은 재판을 버텨낼 의지조차 꺾여서 함께 목숨을 끊었을 정도라면 그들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아주 조금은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2017년 4월부터 2018년 3월에 걸친 강간 사건과 두 부부의 동반자살 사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